여기 보지 말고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아, 기다려. 응, 기다려. 기다려. 줄까? 줄까? 기다려. 줄까?
모찌가 체육관에서 엄마의 운동이 끝나기를 기다린다. 그 작은 코로는 엄마의 땀 냄새를 맡으면서 반짝이는 눈은 엄마가 있는 그곳을 향한다. 모찌의 눈에는 언제나 엄마를 향한 변함없는 애정이 담겨 있다. 한 시간의 기다림은 길지만 그 끝에 엄마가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는 그 순간의 기쁨을 알기에 모찌는 기다린다. 힘겹게 철봉에 매달려 턱걸이를 반복하는 중년의 남성이 있다. 그는 턱걸이 왕이 되기 위해 매일같이 땀을 흘리며 노력을 한다. 그의 얼굴은 지친 기색이 역력하지만 그 눈빛에는 포기하지 않으려는 의지가 반짝인다. 난 이 사람이 가엽고 또 한편으로는 그냥 좋다. 항상 빨라야만 했다. 상대방의 움직임을 읽고 먼저 주먹을 뻗어야 했다. 기다리기 싫어 오토바이를 타야 했다. 지안씨는 지금 뭘 기다리고 있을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이 중년의 남자는 매일 밤새워 영상을 편집하고 콘텐츠를 고민한다. 그는 자신의 채널이 대박나길 기다리고 있는데 늦은 밤 이렇게 먹다가 골아떨어지기 일수다. 그래도 난 이 남자가 응원이 된다. 62세 박서흥 선생님은 유퀴즈 출연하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린다. 출연의 기회가 주어질 그날을 기다리면서 매일 소설 같은 인생의 이야기를 축적한다. 지금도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왠지 그렇게 될 것 같은 묘한 느낌이 있다. 45세 내 친구 범수리는 좋은 짝을 만나길 기다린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점검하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한다.
너도 겁내 멋있다. 야.
근데 왜 장가를 못 가는 걸까?
어?
왜 장가를 못 가는 걸까?
야, 여기서 직접적으로 얘기해봐. 야, 너 진짜 장가 가면 정말 잘해줄 수 있어?
당연하지.
어? 너 다 준비됐지?
어느 누구보다.
다 준비됐지, 지금?
그럼, 그럼.
어? 너 인성도 준비됐어? 어?
다 되어 있지.
다 준비됐어? 어?
준비됐지.
그래, 나 적극적으로 또 한번 만들어 볼게, 이걸.
덕후가 빨리 해줬으면 그냥 하는 바람이지.
내가 노력하고 있잖아, 지금. 어?
최선 다하고 있는 거야?
정말 최선 다하고 있어.
너만 믿는다.
알았어. 야, 멋있다, 진짜.
우리 모두의 기다림은 저마다 다르지만 그 끝에는 희망과 사랑, 설렘과 끈기가 존재한다. 기다림의 시간은 때로는 길고 지루할지 몰라도 그 속에서 우리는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며 그 기다림이 주는 소중한 순간을 음미한다.
아, 그나마 요게 볼만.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그 기다림의 끝에서 만날 아름다운 순간을 꿈꾸며 오늘도 하루를 살아간다.
너 여기 거의 다 돌았을 거 아니야?
그렇지는 않지.
일하면서 많이 안 돌았어?